<clears throat> 자, 이제 충분히 제가 2주차잖아요. 이제 슬슬 좀 한 번 더 이제 충모닉 리뷰를 한번 간단하게 할 때가 됐는데, 충모닉을 한 줄 요약하자면은 단점이 하나 존재하는 클래스예요. 딱 이게 맞는 말이다. 단점이 딱 하나 존재하는 클래스. 단점도 이제 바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변신 모드, 팔락거리면서 발발거리면서 뛰는 자세, 이런 이제 그 변신에 있어서의 그 괴리감. 엄청나게 예쁜 캐릭터가 변신하기 전에는 엄청나게 예쁜 캐릭터인데 변신하고 나면 흔히 말하는 바퀴벌레가 된다. 이게 단점인 클래스죠. 근데 이거 외에는 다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뭐 물론 이 변신이 멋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뭐 취향이지만 보통 이제 충모닉에 대해서 지금 달려있는 수식어가 변신했을 때 바퀴벌레다. 이죠. 아바타로 이쁘게 꾸며봤자 변신하면 끝나잖아. 이런 얘기를 굉장히 또 많이 들었기도 하고요. 근데 그거 외에 게임 플레이 할 때나 이런 거 할 때 물론 조금 뭐 간단하게나마 조금 키워보시면은 무슨 말을 하는지 대충 대강 느끼실 거예요. 충분히 변신 스킨 이런 것보다는 변신했을 때의 커스터마이징, 변신 커스터마이징 해서 뭔가 좀 그 모션이라든지 달리는 모션이라든지 이 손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좀 괴리감이 느껴지는 그런 식으로 조금 바꿔주면 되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충모닉의 단점이 제가 단 한 가지가 있다고 했고 그 단 한 가지는 변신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그 변신도 그 한 가지 단점인도 곧 있으면 고쳐질 거라는 거. 그래서 저는 변신, 외형 커스터마이징이 곧 이루어질 거라는 그 예상을 하면서 열심히 충모닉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죠. 뭐 군단장을 돌아도 카던을 돌아도 가디언 레이드를 가도 충모닉은 정말 재밌습니다. 뭐 성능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단순 재미만으로도 압살할 수 있다. 이게 조금 되게 큰 매력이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. 손이 조금 바쁘다. 맞아요. 막 파바박 눌러줘야 되잖아. 이게 진짜 파바박 누르면서도 이 타격감이 느껴지는 게 이게 좀 살아있는 직업? 뭐 1년 지나도 안 돼 있으면 내가 지금 영업하는 충모닉을 플레이하다가 영업 듣고 이제 충모닉을 키웠는데 서림님 1년 지났는데 왜 작년에 말씀하신 거 아직도 안 이루어졌죠? 라고 말씀하시면은 저는 진짜 달게 욕먹겠습니다. 진짜로 곧 할 거예요. 이건 딱 감이 왔어. 변신 때문에 변신이 너무 거부감 있다. 아바타 정말 이쁘게 꾸미고 커스터마이징 이쁘게 해도 그 변신하면 사람들이 바퀴벌레라고 한다. 그래서 안 한다. 라고 하기에는 정말 매력적인 클래스입니다. 이건 단순한 그게 아니야. 단순한 영업이 아니라 진짜 그래요. 진짜 재밌어. 이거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캐릭터를 선택할 때 성능을 중점적으로 두지 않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비기 버서커를 애초부터 이제 막 오랫동안 안 했을.
정말 그 단순히 나는 진짜 변신 클래스를 좋아하고 재미를 찾고 있다, 그리고 캐릭터가 이쁘면 좋겠다, 변신 안 했을 때 이쁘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한번 해보세요. 뭐 정말 뭐 부캐 배럭이든 뭐든 간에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정말 진짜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재미가 있는 클래스예요. 정말 잘 만들어진 클래스라고 생각합니다. 어디에도 막 손볼 그런 거 없는 변신 외형 커스터마이징 그거 빼고, 뭐 변신하면은 뭐 이렇게 되는데, 뭐 이제 그 변신 커스터마이징 좀 필요한 이유가 좀 있는 것 같죠. 이거 그 뛰는 자세라든지 뭐 기본적으로 외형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근데 하지만 뭔가 그 느껴지는 그 괴리감? 손톱 때문일까? 손톱 때문일까? 달리는 자세 때문일까? 근데 하지만 기본적으로 변신했을 때 우리는 quarter view로 보잖아요. quarter view로 보고 문제는 그거예요. 본인 화면에서의 충모닉은 딱히 막 별로 뭐 그거 없어. 난 멋있어. 내 화면에서는 정말 멋있어요. 근데 충모닉이 파티 플레이를 할 때 옆에서 보는 충모닉은 되게 웃깁니다. 내 화면에서는 겁나 멋있고 내가 막 그 스킬 쓰고 이렇게 하는데 내 화면에서는 겁나 멋있어. 막 다 터트리고 막. 뭐 각성기도 졸라 멋있어요. 데미지도 겁나 세 이거. 근데 중요한 거는 남이 볼 때, 다른 사람이 볼 때의 이 모습이 보통 이펙트가 안 보이잖아. 왜 충모닉의 수식어 별명이 바퀴벌레가 붙었는지 알 수 있어요. 이건 내 화면으로 봐서는 몰라. 충모닉 키우시는 유저들은 몰라요. 충모닉을 키우는 사람을 옆에서 봤을 때 알 수 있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돌아다니면서 스킬 써주세요. 웬만해서는 최대한 많은 넓은 범위를 돌아다녀주세요. <laughs> 약간 좀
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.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.
이게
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.
내 화면에서는 정말 멋있는 장면이 연출되지만 다른 사람의 화면에서는 조금 그게 있다. 뭐 정말 두 분 시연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유일한 이 직업의 단점이라고 난 생각을 해. 아마도 1차 개편에 이제 충모닉이 들어가 있으면은 충모닉에 대한 변경점이라고 하면은 저는 변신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게끔 바꿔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혹시 그 충모닉 그 시네마틱 트레일러가 아니라 충모닉 demonic CF, TVCF가 있다는 거 아세요?
Darkness.
속삭이는 어둠.
If you can't deny,
거부할 수 없다면
wake up the devil inside you.
네 안에 악마를 깨워라. 해방된 악마의 힘, demonic 업데이트, 로스트아크 신규 클래스 암살자 업데이트.
Lost Ark.
이거죠. 하고 싶은 느낌 들죠? 다음 부캐는 demonic으로 확정이죠? 그럴 줄 알았어요.
여기서 하나만 더 맞추면 바로 변신이 되고, 약간 타이밍은 좀 꼬였지만 이게 얼마든지 멋있는 전투가 가능하겠네, 익숙해지면. 아, 충분히 빨리 레벨업해서 연습 모드를 조금 더 돌아야겠다. 각성기 데미지가 좀 어마어마하죠. 레벨이 지금 1475 정도 되는데. 아, 이거 버서커 할 때는 내가 정신을 못 차렸는데 충모닉 할 때는 프로캐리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 이거. 안되겠다. 충모닉 강화하러 갑니다. 여튼 뭐 충모닉은 이런 정말 재밌는 직업이다. 이제 이펙트가 정말 맛있다. 때리는 게 맛있다. 딜하는 게 맛있다. 제가 괜히 <laughs> 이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. 너무, 아니 이거 충모닉 올려치기 아닙니다. 성능 좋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일단 기본적으로 겁나 재밌다. 예, 물론 충모닉의 단점이라고 하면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변신 외형 말고도 세팅 비용이 조금 빡세게 하면은 세팅 비용이 비쌀 수 있어요. 근데 하지만 충분히 가성비 세팅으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